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지난 10월 10일 날 좀 급하게 책을 샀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나요? 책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들어보셨을 노벨문학상 수상자 선정 날이었죠. 특별히 올해 노벨문학상은 작년에 성추행 파문으로 인해서 수상을 하지 않았었는데, 그래서 올해는 2명을 뽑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2019년 노벨문학상 수상자를 2명 뽑은 게 아니고요. 2018년 수상자와 2019년 수상자를 요번에 동시에 발표하게 된 것이죠. 저도 물론 노벨문학상 수상자의 작품을 읽는 것을 좋아하기도 합니다만, 그렇다고 모든 노벨문학상 수상자의 작품을 다 읽어보진 않았어요. 그러나 제가 북튜브를 하고 있으니 또 이것만큼 화제가 되는 소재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빠르게 올해 선정된 2018년, 2019년 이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들의 작품을 읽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빠르게 구매했습니다. 그러니 어쩌면 영상이 잘 되길 바라는 사심 가득한 마음으로 구매를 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동시에 좋은 작품을 읽는 거는 언제나 즐거운 일이기도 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저도 전혀 읽어보지 않았던 두 작가의 작품을 읽어보게 되는 거기도 하고요. 그런 고로 이번에 어떤 책을 샀는지는 보여드릴 거긴 한데 되게 간단하게 할 거예요. 그냥 누구 거 몇 권 샀다 요 정도로만 할 건데, 아마 특히나 노벨문학상 수상자 페터 한트케나 올가 토카르축 같은 경우는 제가 추후 리뷰를 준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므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어떤 책을 샀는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총 7권을 샀는데요. 그중 첫 번째 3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권, 2019년 노벨문학상 수상자 페터 한트케의 작품 3권입니다. 첫 번째는 요거는 소설인데요. 긴 이별을 위한 짧은 편지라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느 작가의 오후라는 열린 책들에서 나온 책이고요. 요것 역시도 중편 소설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민음사에서 나온 관객모독. 요게 아마 대표작이 아닌가 싶어요. 페터 한트케 작품 하면 이 관객모독이 제일 유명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극작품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한 두세 권 정도가 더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해요. 그러나 그렇다고 제가 한꺼번에 5권, 6권을 한 작가의 작품을 다 사긴 좀 그래서 이렇게 좀 짧은 작품으로 3권을 사보도록 했습니다. 꼭 짧은 작품을 고르려던 거는 아니긴 했는데 어쩌면 이 페터 한트케 작품 자체가 대체적으로 짧은 느낌이네요. 제가 어제 사실 이 관객모독을 오자마자 바로 읽어봤거든요. 근데 요거 60페이지인가 밖에 안 돼. 진짜 짧아요. 1시간이면 읽을 수 있는 작품이고, 다른 작품들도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200페이지가 안 되는 둘 다 짧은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읽을 때 부담은 없겠다 이런 생각은 들긴 했습니다. 또한 제가 이 책은 띠지를 벗기긴 했지만 다른 작품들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다 띠지도 있고 뒤에도 심지어 커버에 노벨문학상 수상이라고 써있기도 해요. 참 이런 거 보면은 출판사들이 발 빠른 것 같아요. 그날 안 그래도 발표하자마자 제가 저녁에 생방을 하면서 책을 같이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벌써 사은품 다 준비해놓고 벌써 이벤트 다 띄워놨더라고요. 물론 이제 수상자가 누가 될지는 알 수 없으니까 피터 한트케와 올가 토카르축이 박혀져 있는 뭐 그런 사은품은 아니긴 했었으나 참 발빠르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살짝 제가 보기도 했었는데 출간일이 10월 막 22일, 25일, 오늘이 지금 10월 18일인가 그렇거든요. 제가 이 책 받은 게 17일인가 그렇고, 원래 이런 건가요? 약간 미래에서 온 책인가? <laughs> 그런 느낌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은 관객모독을 읽어봤고 나머지 두 작품도 좀 읽어보고 한꺼번에 리뷰를 하기보다는 가능하면 관객모독 먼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읽어봤는데 진짜 골 때리는 작품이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소개할 때 어떤 느낌이실지 조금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작가는 당연히 올가 토카르축이 돼야 되는데 제가 오늘 마침 딱 따끈따끈하게 조금 전에 온 책이 있거든요. 요거 마저 뜯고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 두 권은 2019년에 수상했지만 분명히 2018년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 올가 토카르축의 태고의 시간들이라는 책입니다. 요건 지금 현재 은행나무에서 나와 있어요. 꽤 오래전이라도 한 1년 정도 됐을라나요? 뭐 어쨌든 이전부터 나와 있던 작품이었고요. 이번에 민음사에서 참 민음사 이번에 운이 좋았다고 해야 하나? 요게 17일인가 발간 예정이긴 했었어요. 예약 판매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아마 분명히 노벨문학상 수상을 염두에 두고 번역을 해둔 건 아닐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어쨌든 이렇게 오늘 받아본 방랑자들이라는 작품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17일 출간인가 그랬다고 하니까 사실 요거는 지금 받아보신 분이 거의 없기야 하겠죠. 구매하신 분도 되게 드물기도 할 거고요. 지금쯤 민음사는 책을 냈는데 마침 타이밍이 딱 좋아서 쾌재를 부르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노림수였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요. 그래서 요 두 작품 이번에 올가 토카르축의 작품으로 읽어보려고 하는데 아까 피터 한트케와 다르게 아주 두껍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300페이지 이상, 이거 400페이지 가까이 되는 작품들인 것 같아요. 둘 다 소설이고 어떠한 내용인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뒤를 살짝 읽어보니까 요 태고의 시간들은 태고라는 어떤 신화적인 공간, 마을을 배경으로 일어나는 허구와 현실이 중첩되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고 하는데, 방랑자들은 제가 지금 막 봐서 어떤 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올가 토카르축의 작품 저도 처음 읽어보는 작가인데 피터 한트케도 그랬지만 요번에 한번 잘 읽어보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물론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 소개해야 할 작가들이 정말 많긴 합니다만 확실히 최근 수상 작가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좀 관심이 많이 생기시겠죠. 아마 벌써 피터 한트케나 올가 토카르축의 작품을 구매하실 생각을 은연중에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러나 아직까지 읽어야 할 것들이 막 이렇게 쌓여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제가 리뷰를 최대한 빠르게 해보아서 여러분들의 고민에 선택에 도움이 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가 토카르축까지 5권, 3권, 2권 해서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의 작품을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나 요것만 사기 좀 아쉬우니까 사실 2권을 추가했습니다. 자, 첫 번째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가 아닌 작품, 오늘의 여섯 번째 책은 외젠 이오네스코의 외로운 남자라는 책입니다. 이 작품은 제가 이번에 트레바리에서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선정된, 다음 도서로 선정된 책이라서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어요. 사실 진작에 읽었어야 되는데 제가 책이 되게 늦게 한 5, 6일 걸려서 오는 바람에 이제서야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현대 부조리극의 거장 이오네스코가 남긴 유일한 소설, 존재의 근원을 찾아가는 한 인간의 여정, 이데올로기의 폭력성에 대한 조롱과 저항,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역시나 무슨 작품인지는 아직 읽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짧은 작품이네요. 지금 보면은 한 150페이지? 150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길지 않은 작품이니까 모임 준비를 위해서라도 빠르게 읽어보고 리뷰를 하고 싶긴 한데 요것보다는 아무래도 노벨문학 수상 작가들이 먼저 리뷰를 좀 해야겠죠. 어쨌든 요게 여섯 번째 책이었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 책, 조해진 작가의 단순한 진심입니다. 이 작품 조해진 작가를 잘 모르실 수도 있긴 한데 아닌가? 다들 아실 수도 있을라나? 저는 이전에 창비에서 나왔던 빛의 호의라는 작품으로 조해진 작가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때 그 단편집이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나요. 되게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단편집인데 생각보다 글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 조해진 작가의 작품을 그 이후로도 2권인가 3권인가 더 사서 읽어봤었거든요. 그런데 올해 이렇게 조해진 작가의 단순한 진심이란 장편이 새로 나왔다고 하길래 좀 기대를 하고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살짝 들여다보니까 이 문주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문주라는 캐릭터는 빛의 호의에 나오는 문주라는 단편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야기 서사가 되게 익숙하길래 실제로 찾아보니까 그 단편으로부터 출발한 장편 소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면 읽을 때 많이 기시감이 느껴질 것 같긴 한데 또 하나의 단편을 장편으로 만들었을 때 어떻게 달라졌을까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간만에 읽어보는 조해진 작가의 작품인데 어떨지, 다시 한번 저에게 만족감을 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일곱 번째 작품까지 구매를 해보았고, 그리고 굿즈가 하나 있어요.
이게 또 제가 그날 책을 사면서 여러분들과 이 알라딘과 S24 교보문고의 굿즈를 모두 비교하면서 과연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의 작품을 살 때 어느 인터넷 서점을 이용해야 되는가 이런 막 논의를 한참 하지 않았겠습니까? 다 비교해 보면서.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한테 조금 끌렸던 거는 교보문고여서 이번에도 교보문고에서 구매를 했어요. 약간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거는 머그 잔인데 스탱 머그컵이거든요. 스테인리스 머그컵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뚜껑도 있고 토니 모리슨의 Beloved라고 적혀져 있죠. 토니 모리슨의 작품, 문학동네에서 나온 Beloved 작품이 있는데 이 토니 모리슨은 흑인 여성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받은 작가이기도 하죠. 근데 올해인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추모의 의미로서 대부분의 굿즈들이 토니 모리슨의 이름이 많이 박혀 있더라고요, 현재에는. 어쨌든 그래서 3,000원의 마일리지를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안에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고 상당히 가벼워요. 아무래도 그냥 스테인레스 컵이다 보니까 뚜껑도 있는 것도 뭐 마음에 들고, 요거는 이렇게 놓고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색깔이 좀 이쁘고 Beloved란 작품 저도 재미있게 읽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번에 사은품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머그컵이 하나 있긴 하지만 뭐 하나쯤 더 두고 이렇게 번갈아가서 사용하는 것도 좋잖아요. 그렇다고 해도 제가 머그컵은 거의 뭐 없는 편이긴 하거든요. 맨날 똑같은 것만 사용하기도 했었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컵까지 어떻게 놔야 돼? 자, 이렇게 2018년 노벨문학 수상 작가 올가 토카르축의 장편소설 2권, 그리고 2019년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 피터 한트케의 책 3권, 그리고 조해진 작가의 책, 외젠 이오네스코의 책까지 해서 7권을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사은품까지 받아보았습니다. 뭐 더 긴 말할 필요 없이 저는 빠르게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들의 작품을 읽어보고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제가 좀 부지런하게 한번 읽고 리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급하게 준비한 하울 영상, 그리고 어찌 보면은 미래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의 리뷰에 대한 예고편이라고도 볼 수 있는 영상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생방과 리뷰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